안녕하세요. 세븐데이즈투다이 제마입니다. V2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이제 정식 버전이고요. 업데이트 하셔가지고 즐겁게 플레이 하시면 좋겠습니다. 추가로 DLC가 나왔는데 DLC는 아무 의미 없는 외형 아이템만 나왔습니다. 세 가지 아이템이 추가가 되었고요. 개당 10,000원인데 25% 할인을 합니다. 헌데 제 개인적인 의견은 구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아무 의미 없는 그냥 말 그대로의 외형 아이템이라서 특수한 효과도 없고요. 옆에서 보는 사람들이 요런 방어구를 착용하고 있다 일 뿐이기 때문에 저는 구매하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꼭 구매하고 싶으면 구매하셔도 되는데 어차피 25% 할인해가지고 7,420원, 한 방어구 한 개당 10,000원씩에서 30,000원이나 들기 때문에 차라리 친구한테 게임을 선물해 주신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세븐데이즈투다이 제마였습니다. 안녕.